사십이.
그럼 나 불새 타고 오메가 드래곤 찾으러 감.
네.
오케이.
사십이, 오십구.
되졌다. 다섯 마리 다 되졌다.
<laughs>
달려라!
아, 나 지금 블러드 있나?
달려!
있어요? 블러드?
잠깐만요. 블러드가.
집 냉장고에 블러드 많아요.
네.
제가 가져갈게요. 제가 제가 먹 마, 마셔갈게요. 사십이, 오십구.
이거 공룡한테 먹여야 되는 겁니까?
사람이 먹어요. 사람이.
사람.
아,
음. 사람이 먹어도 되고 공룡도 먹어줄걸요?
아, 그래요?
아무나 먹어도 상관없을걸요?
어,
제가 일단 먹긴 했거든요.
아, 진짜 사십이, 오십구 도착하셨어요?
네, 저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갈게요. 그냥 잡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집 적 침입!
오케이. 잡고 있을게요.
집 문 열려 있음?
집 내가 문 연 사이에 들어갔음!
아, 빨리 아이템 빼요. 대장간에 있는 거.
맞아, 우리 제작기에 터렛 있어. 제작기에 터렛 있어, 우리.
됐어. 그냥 가둬놔요? 아니다. 아, 아이템 그거 뿌리면 안 되는데.
제작기에 있는 거 다 가져갔다, 이미.
누구임?
그리핀 서바이벌 리발버드.
그거 걔네 집 많은데, 우리.
근데 그거 템 차라리 버리라고요. 그냥 가둬놔요. 그대로.
예.
그거 명분에서 전쟁 선포하죠?
<laughs>
아, 그거 명분은 사기, 사기. 어떻게 할래요?
어, 오드 찾은 것 같은데? 저건가? 아닌가? 저기 드래곤 하나 보이는데?
템 다 주고 나갈래요? 평생 갇혀 있을래요? 가시병 만들어야지.
뭐야? 드래곤 누가 잡고 있어, 오드?
아니요?
아무도 못 잡음.
드래곤 두 마리가 붙어 있는데? 저 뭐지? 오드 아닌가? 아, 드래곤이 드래곤 잡았네. 와, 씨, 드래곤이 드래곤 잡았던 방.
아, 저 나머지 들어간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회복 빨아요.
룰을 바꿔야 됨. 템 주고 나, 주고
회복 어떻게 빨아요?
포션 그, 어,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죽고, 죽고 가라고 해.
응.
죽고 가라고. 템을 다 버렸는지 안 버렸는지 몰라.
저 이거 회복 빠는 걸 몰라요, 태방님.
퀵슬롯에 넣어놨을 수.
그 푸드 있잖아요.
아, 안 보여. 안개 껴서.
어, 이거구나. 오, 스, 스프 먹으니까 오지게 차네.
어, 나는 몰래 막말하네. 그냥 있으세요. 템 저도 가둘걸요 이러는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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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핀, 그리핀이 그런 거예요.
에?
지금 가스, 울티 하고 있어요?
예,
네, 저희 하는 중.
삼십이, 오십구?
예.
근데 거의 했어요.
아싸.
아, 안 보여. 완전 안개 밤까지 와갖고 안 보여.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나이스.
나이스. 집안에 사람 있습니다. 오, 옆에서 그리핀 지켜보고 있었네, 알파 그리핀이.
음.
어디 부족이야, 건방지게.
얘네
누구야?
알파 그리핀이면은 비치 아님?
걔네잖아요.
빙수인데?
미친 애들.
빙수?
에?
빙수도 알파 그리핀이 있어.
빙수.
생겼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색 같기도 하고.
음.
집에 사람 한 명 그리핀 서바이벌 갇혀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
네.
지금 가시벽으로 막아놨거든요, 일단은. 가시벽에서 빨간색 떠야 되는데? 왜 안 뜨지? 나갔나?
나갈 수가 있나?
저, 저, 엊그제도 막 그냥 없던데?
뭐
나중에 와보니까.
그냥 깨볼까?
그게 뭐죠?
밖에 있음? 가시벽?
아니, 안 해.
안에 있어요, 안에요.
안에 있음? 그러면은 못 나갔을 거임? 안에 있음.
근데 왜 이게 파라에 감지가 안 되지?
수면 중 아닐까요?
몰라.
자살했나?
수면 중에도 저 감지가 돼야 되는데?
자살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수면 중 하면 안 떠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보자 뭐.
아, 맞네. 어제 수면 중이었지. 가시벽 치우니까.
예.
네.
불새 치워볼까?
수면 중이네. 템 못 뺍니까, 이 새끼 거?
물에 빠뜨려야 뺄 수 있어.
물에 빠뜨리죠?
그, 그 전에 부어, 일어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데.
그러니까 그럼 일단.
고, 꿀복? 아, 너무 안 보여, 지금. 보고 싶은데. 못 찾겠다.
방법이 없나?
방법은 두 가지. 물에 빠뜨리거나 야생을 데려와서 죽이거나. 가둬놓고. 가둬놓고 야생 찝어와서 죽여요.
<laughs> 이렇게 가둬버려. 전 이렇게 가둬버려야 돼.
가둬놓고 야생 데려온 다음에 한 명이 천장 뚫어주고 야생 딱 집어넣어요.
그렇게 같음? 그럼 빨리 물에 빠뜨릴까 그냥?
어, 뭐, 뭐 또 울린다.
저거는 다른 사람
일어났네.
예.
일어났네.
파란불.
일어나 있네요.
안에 넣어놨어? 아, 여기?
네, 파라사우루스 쪽에.
예, 파라 쪽, 파라 쪽.
<clears throat> 못 나와. 거기. <laughs> 영원한 감옥이야, 거기. 문 만들어버려요, 그냥. 문 만들고 이- 없애버려, 저거. 잠깐만.
그럴까?
문 박아줌, 내가. 네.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할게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어, 잠깐.
막어, 길 막어, 몸으로 막어, 몸으로 막어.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어.
<laughs>
몸으로 막어, 몸으로 막어.
못 나와.
설치가 안 됨, 아직?
막, 앞에서 막고 있어서. 조금만 뒤로 가면 되는데.
나는, 나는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안, 응.
예. 제가 안 나오면 될 듯.
그러면은 문 만들고 와서 여기를 기역자로 더 설치해요, 그냥. 여기.
그냥 내가 갖고 올게요.
이렇게.
예예.
기역자로. 그게 낫겠다. 어차피 뭐 한 칸 넓어지는 건데 뭐. 문, 문 하나랑 벽 하나 해갖고 룰, 룰을 읽어보세요.
왜 뭐라고 하는데요?
피브이이인데 딴 표시 막 이러는데.
음.
빰 빠바바밤 빰 빠바바바바밤 빰. 자, 나 먼저 나갑니다.
저 훅 좀 던져 주실래요?
에?
훅, 훅.
얘가 주워 먹으면 안 되잖아요.
예.
어?
혹시 나올 수도 있을까 봐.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해줌.
<clears throat>
내가 끌어줌.
<laughs>
오케이.
됐죠?
천장 달아버리죠, 여기 그냥.
예.
<laughs> 우리만, 우리만 들나갈 수 있게.
응.
너 훅도 안 들고 다니니? 뭐야?
거기 그냥 천, 천, 문 하나 더 설치해버리죠. 천장이랑.
그냥 이거 벽만 이 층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천장 없어도?
님, 그리핀님 프테라도 죽일게요. 뭐 협의 볼 생각 없으시죠?
높아져만 가는 벽.
템 다 버리고 살려주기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그냥 죽고 가면 되는데. 유기폴리머 드릴까요?
유기폴리머 드릴까요? 먹고 나가실래요?
어, 유기 폴리머 드릴 테니까 드시고 나가세요. 죽어서.
먹고 찜대부활 하세요. 그냥 그게 깔끔하지. 템 다 넣고 내려가다가.
그게 서로한테 깔끔하니까 유기폴리머 드시고 죽고 나가세요. 유기폴리머 던져주죠?
네, 제가 던져줄게.
아니야, 아니야. 버리는 건 서로 신용이 안 돼서 그냥 드시고 죽고 나가세요.
자기 템은 갖고 나가려고 그러네. 어허. <laughs> 깔끔하다.
싫으시면 평생 거기, 거기 계시고.